지금 얘들은 홍화고, 홍화가 지금 띄엄띄엄 몇 개 나질 않았어요. 이렇게 좀 많이 뿌린다고 뿌렸는데, 아, 난 곳에는 조금 났고 아예 안 난 곳은 굉장히 많이 듬성듬성. 여기는 아예 잘 나지도 않았어요. 홍화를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여기 하나 나고 그 다음에는 다 비었어. 나지도 않았어. 저기 하나 있고 이쪽에는 아예 하나도 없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홍화 그리고 풀, 이렇게 풀이 많이 나가지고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주변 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그리고 내일 다시 갈아엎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홍화밭이 아니고 풀밭이 될 가능성이 많아서, 뭐 언제는 풀밭 아니었나마는 이번엔 더 심할 것 같아서 결국 갈아엎고 다시 하기로, 다시 밭을 갈아서 홍화씨를 뿌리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러려면은 다시 트랙터를 빌려서 내일 갈아야 된다는 얘기. 십이월, 올해가 십이월 십칠일, 지금 작년보다 한 달, 작년에, 아니 올해도 사실은 십일월 십팔일 날 이 씨를 뿌렸고, 그런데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 한 달이나 늦게 이거를 뿌려도 된다고 하니까 좀 늦었지만 다시 작업을 해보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계속하겠습니다.
홍화씨를 물에 불렸다가
음, 뿌리게 되면은, 파종을 하게 되면은 싹이 빨리 튼다고 그러네요. 어우, 오늘 영하 오 도, 오늘 영하 오 도. 그래서 손에 물 넣기 싫어. 고무장갑 끼고 다 했는데, 예, 이렇게, 이렇게 물에 불렸다가 내일 아침에, 어, 다, 어, 소쿠리에 걸러서 물을 바싹 빼고 내일 오후쯤이나 모레쯤에 다시 밭에다가 뿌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얼어버렸네. 허이, 얼어버려가지고 어떡하지? 이거를 걸러서 물을 빼야 되는데 얼어. 엄마. 어. 어. 물을 더 부어서, 아이고, 날씨가 추웠나 보다. 밤에. 곤란하네. 어제는 오늘 좀 엄마, 어허이, 음흠. 음. 어, 이거 물 빠지겠나? 곤란하네. 야, 근데 이래도 될까? 이렇게 얼었다가 씨를 뿌려도 씨가 날라나? 걱정이 되네. 아, 일단 좀 걷어, 일단은 걸러내자.
우와, 이렇게, 우와, 이렇게 꽝꽝 얼어버렸네. 어이씨. 어이씨, 곤란하네. 어허. 뿌리는 씨앗 양이 좀 많은데요. 어, 이게 총 육백 평에 심을 건데 씨앗이 좀 많습니다. 이유는 많이 뿌려서 어, 좀 빽빽하게 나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 태풍이 와도 자빠짐이 덜하고 그리고 풀도 덜 나고, 그 대신에 수확량은 좀 떨어집니다. 얘는 가지치기가 워낙 가지가 왕성하게 뻗는 놈인데 좁게 쏘물게 심어 놓으면은 가지치기가 약해지면서 수확량이 좀 줄어듭니다. 좀 이따가 밭을 갈고, 근데 이게 녹아서 물이 쫙 빠져줘야 되는데 꽝꽝 얼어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임대사업소에 가서 어, 트랙터를 빌려와서 밭을 갈아야 됩니다.
연말이라고 잘 안 빌려주려고 그러네요. 일단 또 뵙겠습니다.
기름도 좀 넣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도 밥을 먹고 점심을 먹고 차에도 기름을 넣고 서로 에너지 보충을 했으니까, 자, 이제는 오후에는 열심히 뺑뺑 돌아야겠죠.
로타리는 다 쳤는데 문제는 흙 떡지고 거기다가 날씨가 추워서 어젯밤에 불려 놓았던 씨앗이, 홍화씨가 아직도 얼어가지고, 아, 이거 제대로 될런가 모르겠네.
물을 쫙 빼야 된다고 그랬는데 물이 빠지질 않으니, 아씨, 밤에 얼어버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아니, 히말라야 만년설이 녹으면서 수만 년 전 바이러스가 그 안에서 살아있다가 지금 태어난다는데, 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해서 해야지 뭐. 지가 날로면 나겠지. 안 나면 말고. 자, 그럼 지금부터 씨앗을 뿌려봅니다. 자, 씨는 다 뿌렸고 이거를 다시 갈아 엎어야 되겠죠. 아주 살살 갈아 엎어야 되는데, 하, 이게 갈아 엎는 것도 기술이란 말이에요.
일단 씨, 씨 가는 거는 끝났는데, 아, 아무래도 걱정이네. 이 흙들이 떡이 져서 이렇게 돼버리면 씨가 나기가 힘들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이상은 끝이다.